유럽풍 예쁜 외관, 우리 집 힐링 계곡, 특별한 분위기 우리 집. 오늘 우리 집은 살기 좋은 동네 퇴촌면 도수리에 위치합니다. 색색깔 철쭉 만발한 길 따라 걸어가면 조용하고 평온한 마을에 동화같이 예쁜 집이 나옵니다. 감탄이 절로 나는 유럽식 주택입니다. 마당에는 각종 수목과 꽃나무 가득가득합니다. 주인분의 정성이 가득한 우리 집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아름다운 단풍나무 있네요. 마당 한쪽 길 따라 들어가면 또 하나의 정원 공간입니다. 집 뒤편에도 아담한 공간이 있습니다. 조금 관리만 잘 해주면 아름다운 정원이 기대됩니다. 한눈에 봐도 오랜 아름드리 나무가 있어 여름에 시원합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면 밝고 넓은 현관이 나옵니다. 집 뒤편에도 아담한 공간이 있습니다. 한여름 시원한 피서지가 따로 없어요. 집 안으로 들어가면 밝고 넓은 현관이 나옵니다. 수납 좋은 붙박이 수납장 설치되어 있어요. 오른쪽에도 있어 수납력 좋습니다. 들어가자마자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밝고 넓은데 고급스러운 거실입니다. 실제 이용 가능한 벽난로입니다. 남동향으로 따스한 햇살 가득 밝은 우리 집입니다. 복도는 고급스런 인테리어로 아름답습니다. 우리 집은 다이닝룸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빛이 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자연광 가득한 다이닝룸입니다. 주방과 연결되어 있어 동선이 효율적입니다.
우리 집 주방은 밝고 개수대가 두 군데로 조리하기 편리합니다. 밝고 요리하고 싶어지는 예쁜 주방입니다. 햇살 가득 테라스 나가보면 티룸으로 꾸미면 너무 좋을 햇살 가득한 공간입니다. 안방 최상의 상태이고 화이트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서재입니다. 와, 들어가자마자 높은 층고 럭셔리 조명에 밝은 햇살 들어오며 책이 저절로 읽혀질 듯한 멋진 공간입니다. 누구나 꿈꾸는 로망 공간입니다. 상태 최상 화이트 화장실입니다. 2층 고급스런 철제 난간 계단 올라가 보면 감탄 절로 나오는 2층 공간입니다. 천창이 있어 햇살 가득 밝고 높은 공간입니다. 고급스런 샹들리에 조명으로 품격을 더해줍니다. 탄성이 나오는 2층 큰 방입니다. 마치 유럽에 여행을 온 듯한 기분입니다. 남동향 가득 창호마다 햇살 한가득입니다. 욕실은 호텔형으로 넓고 수전과 화장실이 유리 패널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풍경을 보며 목욕하기 아름다운 공간이에요.
창고 공간이고요. 반대쪽 방도 상태 최상의 밝은 방입니다. 방 한쪽 끝이 테라스 공간으로 연결됩니다. 상쾌한 공기 새소리 가득합니다. 벽면에 수납력 짱짱하고 2층 공용 화장실 공간입니다. 2층 세 번째 방입니다. 우리 집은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계곡을 소유한 고풍스러운 집, 관심 있으시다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